네, 안녕하세요. 십이운성 이번 시간에는 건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음, 어, 초보, 초보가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. 십이운성이 뭔가에 대해서 공부하는 영상이니까 전문적인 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강의를 전문적으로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. 유튜브에도 그런 분들의 강의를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. 저는 어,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보가 아, 이런 것들이, 아, 이걸 십이운성이라고 해? 그리고 초보자의 관점으로, 처음 보는 관점으로 저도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하는 거고요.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십이운성 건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음, 자기의 기운이 어, 가장 똑같은 거라고나 해야 될까? 그러니까 비견, 비견 일주, 그러니까 일주상으로 봤을 때 비견이 놓이는 거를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음, 너무, 너무 어렵게 말을 하네 내가. 그러면 그 표를 보고 얘기를 할게요. 영상의 순서를 좀 바꿔봤어요. 예전에 막 이렇게 설명을 쭈루룩 하다가 오늘 영상은 일단 건록이 뭔지부터 봤으면 좋을 것 같아서 건록. 자, 건록이라고 하는 거는 갑목의 입장에서는 인이고요. 을목의 입장에서는 묘목이 오는 거 보면은 어때요? 보면 얘는 양목, 어, 이러니까 안 보이네. 양목, 얘는 양목, 얘는 음목, 얘가 음목, 이런 거거든요. 어, 경금 같은 경우도 양, 신금도 양, 유금, 음, 신금, 음, 임수, 양, 예, 양, 계수, 음, 자수, 음이죠. 근데 실제로 일주상으로 만들어지는 거는 무슨 색으로 하면 보기 편하려나? 자, 여기 경신, 어이구, 다 지워야 되네. 여기 경신, 이것도 잘 안 보이네. 경신, 신유일주, 일주는 제가 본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되면 갑인일주, 을묘일주 받고, 병사, 요, 무사 이런 일주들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임해일주도 본 적이 없고요. 그래서 이것들은 운에서 보게 된 거, 될 거라는 거. 그래서 갑인, 을묘, 경신, 신유 이렇게가 건록일지, 즉 비견, 비견일주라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고집세기로 유명한 일주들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신유일주, 신유, 그러니까 삼 대 고집일주가 임자, 뭐 을묘, 신유라고 예전에 이렇게 제가 어떤 영상들 만들어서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. 그게 이제 비견일주? 얘는 겁재긴 한데 수랑 화는 이게 체랑 용이 음, 음양이 바뀌어져 있다 그래서 아, 이 말이 아직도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고 갑인일주도 상당히 세더라 라고 이렇게 어, 그런 내용들을 봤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이운성 건록, 건록이라고 하는 거 하마터면 십이운성이라고 쓸 뻔했어요. 십이가 많이 붙을 수도 있는. 자, 건록. 어, 그 장생이, 음, 장생이 일에서 이 세의 갓난 아이였다라고 하면 장생, 이게 갓난 아이였죠. 그 다음에 어, 오 세에서 칠 세 정도 시기가 목욕이었죠. 뭐 도화기운도 있고, 이거 천방지축, 한마디로 얘기하면 천방지축. 그 다음에 십일 세에서 십구 세 정도의 청소년기, 청소년기 얘네들이 관대라고 했었죠. 관대는 뭐 의복 같은 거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어, 그랬고, 지금 볼 거는 이제 건록이에요. 건록은 나이상으로 봤을 때는 이십에서 이십구 세 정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직장 초년생 정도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건록이라고 하면 자기가 생각했던 거를 어, 현실화하는 그런 성향이 강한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 음, 굳이 이제 이거를 써볼까? 사회 초년생 시기? 요것들을 떠올려 보면 될 것 같아요. 약간은 돈키호테적인 그런 느낌. 이제 막 직, 직장에 들어가는 시기, 뭐 군대도 갔다 오고 대학교 졸업하고 막 이런 시기, 뭐 옛날 시절로 보면 뭐 약관, 이립, 뭐 뜻을 세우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 시기, 뭐 그런 시기, 육체는 이미 성인이 됐고 정신도 이제 성인이 됐죠. 그러니까 어, 성인, 아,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? 어, 자립은 했지만 완숙미가 부족? 요렇게. 그러니까 완숙미라고 하는 건 사회적인 밀당. 그러니까 어, 타협을 하지 않는 거죠. 내가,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할 수는 있, 있는데 그 더 크게 성장을 하려면 내가 싫은 사람하고도 손을 잡고 좀 뭔가 부들부들한 느낌이라고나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도 필요한데 그런 게 좀 부족하는, 오로지 my way가 될 수 있는, 뭐 그래서 세상 물정이나 처세에, 처세술이 처세에 미흡한, 미흡한 시기다. 뭐 이렇게. 그러니까 뭐 뭐든 감당을 할 수 있어요. 감당을 할 수 있고, 뭐 이게 어, 남한테 간섭을 되게 받기 싫어하는 그런 모습으로 발현될 수도 있는데 자수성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활발하고 뭐 실천력도 되게 뛰어나고 어, 자신감도 넘치고 뭔가 아무튼간 그 뭐라 그럴까, 불도저? 추진력의 느낌은 상당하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어, 실력이랄지 뭐 이런 거는 천명인가 그걸 타고난 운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 인덕이 부족하대요. <laughs> 그래서 남의 도움으로 이렇게 받아갖고 성공하기보다는 자수성가를 하는, 이렇게 자수성가의 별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그 뭐라 그럴까, 일을 해본 경험이 없는 그런 상태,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경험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라는 거죠. 근데 그 자립을 내가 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자립을 해서 이게 어, 나는 이제 성인이야. 내 자신 내가 책임질 수 있어. 내가 책임질 수 있는데 내 맘대로 하고 싶은데 왜? 뭐 이런 자존심 덩어리들. 그러니까 음, 뭐라 그럴까. 아, 이거 어떤 느낌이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이해가 팍 올, 올런지 모르겠네. 아무튼 그렇고, 어, 이게 남자는 요게 독립성하고 책임감이 중요시되고, 여자 같은 경우도 이게 어, 보통 옛날 관점으로 사주명리 관점은 관성이 그 남자잖아요. 그러니까 옛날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남자한테 기대서, 그러니까 시집을 잘 가서 이렇게 성공을 하는 뭐 그런, 그런 논리 원리로 만들어진 게 그 명리학인 것 같은데, 이 여성 같은 경우도 음, 남편 덕보고 살기보다는 약간 자립하는 캐릭터?
근데 이게 성향적으로 그 우리가 아까 그 일주 무슨 일주로 만들어지는 거 봤잖아요. 봤더니 아까 갑인일주, 이건 맨 아래다 쓰고 시작해야 되겠다. 미리 봤기 때문에 아까 갑인, 갑인일주랑 그다음에 을묘, 그다음에 경신, 신유일주 이런 것들이 일지를 건록으로 두고 있었죠. 자기랑 똑같이 닮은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내 배우자의 자리에, 그러니까 내 배우자의, 그러니까 소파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. 배우자 궁이 나랑 함께 있어야 될 배우자의 자리인데 그냥 내 의견과 내 생각과 내 정신만 가득 찬 거야. 그렇다 보면은 어때요? 상대방을 배려하기보다는 좀 약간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도 있을 만한 그런 거죠. 그래서 음, 자립심 강하고 뭐 이런 책임감이 있지만 아무래도 배우자의 혹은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들에게 배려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좀, 좀, 그러니까 이런 게 그 아까 완성도가 떨어진다라는 거. 그러니까 어, 뭐든 혼자서는 적극 잘해. 근데 남하고 어울리고 교류를 하고 이렇게 어울려 살아야 되는 건데 그런 게 조금 어, 뭐라 그럴까, 부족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직업으로 보더라도 전문 자격이나 뭐 그 뭐냐 아니면 잘리지 못할 공무원 할지 이런 걸 해야 좀 좋다라고 뭐 얘기했던, 그러니까 뭐 간여지동으로 언급됐던 그런 성향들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 뭐라 그럴까, 뭐 연구직이나 전문직종이 어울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일지건록 같은 경우는 일지건록 간여지동이겠죠. 쉽게 얘기하면 음, 밖에서의 모습은 좀 좋지만 음, 그러니까 배우자를 배려하는 모습들이 좀 부족하다. 그러니까 밖에서의 보여, 밖에서의 나를 보는 사람, 어, 저 사람 괜찮네, 우리도 있고 막 이런 모습인데 가정에서 들어왔을 때는 내 고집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줄 때가 많다라는 거죠. 그렇고 시지건록 같은 경우는 자녀 발달하고 효도를 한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게 어, 사회궁에 있는 건록 같은 경우는 어, 뭐라 그럴까, 그 사회적으로 나에게 기운을 똑같이 주는 거든가 강하든가 아무튼가 뭐 그렇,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사주가 요래요래 일, 일, 일가 일주라고 치자고요. 근데 사유궁에가 요게가 딱딱 있는데, 어, 이, 이 글자에 해당하는 게, 어, 이 지지가, 어, 만약에 얘가 재성이라고, 아이고, 예, 남명이라고 치고 여기가 재성이라고 치자고요. 근데 재성이면 이게 여인을 나타내는 거잖아요. 근데 밑에 이 지지자리가 뭐 사지나 병, 사, 묘 요런 데 들어간다고 치면은 이 재성에 해당하는 그 남자에 있어서 그 여성 연애운에 들어오는 자리가 기, 기운이 기둥 밑에 뿌리 쪽에 있는 기운이 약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게 그 뭐더라? 이 대운이랄지 세운에서 여기 이 재성에 해당하는 여기 여기 있는 천간에 십이운성을 뭐 건록이나 제왕 이런 게 들어오는 딱 해가 되면 그때 연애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쓰는 것 같아요. 이게 십이운성 포태법 뭐 이, 이, 이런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그, 어, 몇 가지들을 보고 판단을 한 걸로는 이렇게 보고요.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예요. 어, 건록 같은 경우는 뭐 능력도 되고 여기다가 어, 자립은 했지만 능력, 능력, 능력 돼서 능력 돼서 자립은 했지만 완성도가 부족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책임감도 강하고 자신감도 넘치고 뭐 뭔가를 딱 하는데 아무튼 그런 느낌? 음, 그래서 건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독고다이 기질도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어, 독고다이 기질 이렇게 독고다이, 독고다이가 근데 이게 우리나라 말 맞나? 독고다이 지식백과를 들어가 보면 되겠죠. 근데 어학사전, 아, 일본어라네요. 어, 독고다이, 독고다이 하면 안 되겠네 이거. 그래요. 독고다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. 음, 뭐 스스로 결정해서 혼자 일을 처지, 처리하는, 어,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? 개인주의? 아, 이건 좀 그런데. 그러니까 무슨 의미인지는 알 거예요. 어떤 의미로 얘기하는 건지. 뭐 그 의미만 하면 됐죠. 그래서 음, 좀 많이 독립적인 힘이에요. 그래서 자아가 너무 강한 캐릭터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. 자수성가형. 근데 이거를 제어를 하는 게, 그러니까 비견, 결국은 비견겁제, 뭐 자기의 기운이 많은 거는 그거를 설기를 한다랄지 그걸 제어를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관성이 있어야 된다. 그래야지 그 막무가내 기질이 좀 제어가 된다. 이렇게 뭐 얘기가 나와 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. 어, 관대 청소년기 시절보다는 조금 많이 성숙된 모습이겠죠. 근데 어, 뭐라 그럴까, 사회초년생 뭐 이런 캐릭터라서 약간의 실수도 할 수 있고, 음, 이게 뭐 신살에서는 망신살에 해당하기도 한다라고 하네요. 그래서 결론은 뭐 이, 이런 캐릭터의 성향을 보이는 게 어떤 요소가 좀 부족한지, 어떤 기질, 기운 쪽으로 좀 이렇게 쓰는 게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사회 초년성의 시기니까 현실 세계에 대해서 아직은 좀 모를 수도 있겠죠. 어른, 진짜 어른들 세계에 그 권력의 암, 그 줄, 줄서기 하는 그런 모습들이랄지, 싸바싸바 하는 그런 모습들. 그러니까 오로지 내가 뚝심 있게 밀고 나간다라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, 뭐 융통성이 좀 필요하고, 어, 때로는 뭐라 그럴까, 빈말, <laughs> 빈말도 필요하고, 뭐 그런, 그런 건데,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그런, 어, 십이운성? 건록? 그렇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왕이 되기 전에 가장 제일 높은 자리, 뭐 그런 그렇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간 그렇게 돼 있고요. 저는 이제 또 찾아보면서 아, 저렇게 해서 십이운성들을 쓰는구나 라고 이렇게 데이터들을, 글들을 좀 보고 영상들을 보고 그럴 거라서 옛날보다는 조금 더 익숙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공부가 하루아침에 다 익숙해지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배우는 관점에서 계속 부족하지만 이렇게 찾아보고 보는 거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영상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도 항상 늘 건강한 모습으로 유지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